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하셨나요?
네.
불안한데? 샌드위치 먹었습니다.
오늘만큼은
네.
오늘만큼은
오늘만큼은 여러분들
여러분이 성공할 확률이 높을 거라고
오! 아, 그럼 그 전까지는 확률이 낮았던 거 맞죠?
물론 높을 거 예상을 했지만 오늘만큼 성공하지 않을까.
오, 좋습니다.
약간 그런 건가? 먹고 맞추는 거?
블라인드?
블라인드.
그 생수 그런 거.
그러니까.
삼다수, 아이리스 이런 거.
오늘 미션의 이름은 헌터페이스입니다.
헌터
페이스?
페이스.
자, 너네 다 돌멩이 보여! 맛있는 거야, 내가 볼때 맛있는 거. 형, 한 3일 굶은 거. 아니, 만약에 걸려도 끝까지 먹으면 괜찮아요.
그치.
연기해줘서 휘파람을 불어주신다면
티 안 나게.
네.
시켜드릴게요.
아, 휘파람.
저 휘파람 불 줄 모르는데.
아.
선호 씨 랩 말고 혹시 할 줄 아는 게
랩 말고 공부 말고.
안 돼요.
내 공부 연기 말고는.
와사비 선택했을 경우는 안 드셔도 돼요. 그냥 실패하면 되니까요.
아, 아니, 여러분. 평소에 음식 남기라고 배웠습니까?
아,
끝까지 먹고 삼켜야 돼요.
그렇지.
음식 남기는 꼴을 못 봐요. 저는 아프리카의 문이 아른거려요.
그렇지.
지옥 가면 다 먹어야 돼요, 그거.
그러니까 가보자고.
아, 우리 지옥 가라고?
자리에서 그대로 일어나 주셔서 뒤를 봐주시고 저희가 세팅을 하겠습니다.
와.
네.
자리에 앉아주세요.
네, 됐어. 뭐야?
아!
야, 이거 약간 오징어 게임 같은 느낌이네.
잘
아니, 이거 눈으로 티 날 것 같은데.
와, 제작진 정성.
와사비랑 뭐예요? 슈크림이에요?
과카몰리.
과카몰리.
아, 과카몰리.
이게 뭐야?
아보카도로 만든 소스 같은 거.
아, 그러니까 와사비랑 색깔 똑같대.
선호 씨 위쪽에 있는 것부터 1, 2, 3, 4, 5, 6, 7, 8, 9, 10입니다.
네.
1번부터 10번까지.
그치?
먼저 누가 선택하시겠어요? 몇 번지 말씀하시죠?
제발 수연아, 너가 해줘라.
수연아, 스타트 중요하다.
저 10번이요.
오!
오.
10번.
아니, 카메라 바로 앞에 있는 거는 괜찮겠어? 너의 리액션을 좀 더 가까이 보게끔 하려는 그런 의도 아닐까?
7번이요.
아, 귀가 얇아.
먹으래요?
아니, 아직.
아, 배고파? 배고파?
자, 그 다음 선택.
그 다음 선택.
선호 가자.
저 10번이요.
오. 1번 가겠습니다.
아, 1번 좋다.
뭐야.
선택.
뭘 가겠지?
3번 하겠습니다.
그 다음 선택.
저 4번 하겠습니다.
오케이.
4번 뭔가 느낌 좋아.
누구부터 드시겠어요?
수연 언니 고른 순서대로 할까?
아, 이거-
아, 그런 순서야. 나 마음이 바뀌었네.
아니야, 낙장 불입이야.
야, 이거 무섭다.
이게 떨린다.
예.
그러니까 자,
와사비더라도 절대 아닌 것처럼.
안 먹은 척? 안 먹은 척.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가감 없이 먹어.
맛있다.
어? 색깔.
어, 색깔 똑같구나.
아, 근데 아닌 것 같은데?
야, 잘 골랐네.
어, 뭐야, 맛있어서 웃는 거야, 뭐야?
좋다.
맛있어.
어, 맛있어.
어.
오케이.
야, 왜 그래?
자, 실패입니다.
야, 견뎌.
뭐야, 바로 실패야.
아, 실패야?
언니, 언니, 뱉어, 뱉어, 언니 괜찮아, 뱉어.
끝이야?
물.
아, 잠깐, 끝이야?
로우킥 마실래?
아, 진짜?
그럼 끝난 거예요?
10개 중에 3개.
야, 우리가 그렇지.
끝난 거예요?
끝난 거잖아.
끝.
아.
아.
자, 한 번 더 도전하시겠어요?
네!
한 번 더.
아까 했던 멘트 똑같이 했는데.
자, 그러면 선호 씨부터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빵.
네. 저 1번이요.
예.
저는 6번이요.
6번. 그 다음에
내 밑에 있다, 괜찮아.
저 4번이요.
정훈 씨 4번. 그 다음에 수현 씨.
시원시원하자.
저 5번이요.
아씨, 내가 다 했는데.
그 다음에
저 7번이요.
오케이.
누구부터 도전을 먼저?
저부터요.
자, 선호 가자, 선호 가자.
이거 빵 한 입에 그냥 다 먹어.
선호 씨 1번.
한 입에 무조건.
어, 한 입에 다 먹어, 무조건. 그냥 하나에
자,
오케이, 오케이.
다 먹어.
자, 하선호.
자, 도전.
자, 너네 다 돌멩이를 버려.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다 먹어야 돼.
떨려, 떨려, 그냥.
오, 광고라고 생각해.
어? 어머, 어머, 광고 같아.
오, 잠깐만.
어머, 너무 예뻐.
촉촉한 번에.
이거 진짜 광고 같다. 선호가 하니까 광고 같아.
어.
괜찮지? <laughs> 얘가 큼 나왔어, 큼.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니?
이 정도면 성공인 거 아니야?
아, 나 이거
아니, 다 드시고 안 드시니까 이렇게 후보라고 이제 해주시면.
잠깐만, 이거 10개 중에 3개만 있는 거 맞죠?
선호.
맞아요.
선호 왜 이렇게 예쁘게 먹냐?
<laughs>
선호 씨 콧구멍 진짜 커지는 거죠?
견뎌야 버텨.
아니, 콧구멍이 엄청 커졌어.
아니 근데 냄새는 안 나.
아니
아, 냄새가 안 난다고.
볼터치가 시뻘개졌어 갑자기.
냄새 안 나.
이 정도면 성공이다.
와사비 망고.
이거.
이제 정훈 씨 도전해 주세요.
오케이, 어?
자.
야, 성공! 야, 나이스, 잘했어.
자, 6번.
좋아, 좋아. 이 기세를 몰아가는 거야.
아니, 다 먹.
자, 설마 나겠어? 도전.
그치?
아이, 설마 아니야.
도전!
광고처럼.
도전!
맛있는 거야, 내가 볼 때. 맛있는 거야.
광고처럼.
와우. 와우.
잠깐만.
와우.
아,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응.
오, 와우.
야, 잘 먹는다. 배고팠구나.
자, 도전!
4번이라고 하고.
4번. 아, 나 이제 무섭다.
형, 한 3일 굶은 것처럼 먹어줘.
얼굴 빨간, 시뻘건데 얼굴이? 왜 얼굴이
아니, 큼 왜 자꾸 다들 큼이 나오는 거야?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옆에서 냄새가. 양념.
오빠 할 수 있어. 나도 했잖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참아요, 오빠.
오빠 할 수 있어.
지금 여기 다 했어요, 지금.
너무 좋다.
머리 머리
맛있네. 맛있네.
잠깐 눈물이 고였는데?
띵하고 참아.
아, 형 돈 주고 사 먹어?
맛있다.
오빠 이거 두 개 퀸와사비를 좋아해서.
맛있다.
아니야, 우리가 지금 다 그게 운이
아니 왜?
이거 아니야.
좋네. 운이 좋네. 아니야.
아, 어디가 어디가.
알았어.
아, 이거 몰래 먹으려고.
안돼 안돼 안돼.
몰래 먹으려고.
아, 원래 아.
얼마나 맛있길래?
너무 맛있어.
쟁여놓고 먹으려고.
아, 눈물 날 정도로 맛있는 거야?
오빠 이거 한 입에 다 넣어.
우와. 어.
일단 수현 씨 그러면 5번이라고 하셨어요.
나 편하게 먹어도 되겠다.
현재까지는 다 지금 와사비가 안 걸린 것뿐이에요, 현재까지.
그렇죠. 아, 우리가 운이 좋네.
선호 씨 머리 아프세요?
아, 아니, 저 머리 안 감아가지고 간지러워요 여기.
아, 그래요? 제가 긁어드릴까요?
공교롭게 이제 초록색 옷을 입고 오신 분들만 기침을 하고 계세요. 다 뭐 드시고 해팔 한 번씩 불어주세요.
아. 이런 거 그냥 여러분 프로잖아. 그냥 가가지고.
와사비네.
아, 야, 맛집이네. 근데 아무도 안 걸렸네, 근데.
그러게.
근데 아직 연우 씨가 못 드셔가지고
아, 원래 좀 아껴 먹어요.
아.
약간 그 다람쥐 스타일, 다람쥐 스타일.
다람쥐야, 다람쥐?
아,
삼촌,
울어 운다 운다 운다.
아, 너무 맛있네. <coughs> 아, 눈물 난다.
휘. 아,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
오.
어떻게 그냥 뱉으시고 진행을.
아유, 상품이 있습니다.
아이, 무슨
아이.
거의 다 먹었어요.
말씀이세요?
아유.
이 형 되게 좋아요.
왜 뱉어요,
에이.
맞아,
과카몰리를?
예. 이 형 되게 좋아해요.
맛있다는데.
이 형 본업이 이거보다 매워.
할 수 있어, 오빠 할 수 있어.
맞아.
그래. 혀가 마비된 거 아니야?
아무튼 했어요.
아, 성공했다.
아, 아,
아!
Vamos!
너무 맛있어.
Get it!
아, 어떻게 그래도 다섯 분이 다 그걸 피해서
너무 맛있어.
아, 그러니까.
통과를 오셨네요. 오늘은 다섯 분께 같은 힌트를 다 나눠드릴 거예요. 보물 장소를 추리하는 굉장히 유용한 힌트입니다.
음.
오,
어우.
다 같은
이거 보너스 받는 느낌인데? 감사합니다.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뭐야? 나만 없어?
나무 없어?
아.
뭐야?
자.
아! 역시 나 이걸 줄 알았어. 아, 이걸 줄 알았어, 역시.
아!
거기에 써 있는 것이 여러분들 오늘 추리가 맞는지 아닌지, 정답인지 아닌지 확인시켜 줄 수 있는 키가 될 겁니다.